일반적인 살구나무에 개미들이 다니는 어, 길이 잘 나 있고요. 그 위에 개미가 있죠. 특이한 거는 개미들이 물어다 놓은 일용할 양식들이 아, 잔뜩 있습니다. 그런데 개미들이 다닙니다. 이렇게 부지런히 개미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 이게 먹이를 물고 다니죠. 아, 신기합니다. 엄청 물고 다 그냥 다니는 개미도 있고 먹이를 물고 다니는 개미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우, 개미들 보세요. 와, 많이 다닙니다. 개미가 엄청 물고 다닙니다. 아, 얘가 개미 통로군요. 먹이를 물고 서로.
이유가 있구나.
아, 이거 신기합니다. 이거 나무에 이렇게 계속 쭉 개미 통로가 있어요. 아, 많이 물어다 날립니다. 어우, 엄청난 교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보세요. 먹이를 물고 오고 그냥 움직이는 개미. 아, 잘 보이려나 모르겠습니다. 이거. 어우, 겉으로 나온 개미도 있네요. 어, 얘가 대왕 개미인가?